사탄의 마지막 베팅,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름하는 이야기를 가지고 시작하려는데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저는 노름을 전혀 하지 않고 노름을 정말 모릅니다. 얼마나 모르냐면 학창시절에 친구들이 짤짤이라는 거 할 때 나는 짤짤이를 사실 해본 적이 없어요. 또 학교에서 마치고 이렇게 버스 타러 가다 보면 골목길에 이렇게 회전판 돌려서 이렇게 찍는 거 있어요. 그 잘 찍으면 뭐 커다란 사탕으로 만든 그 잉어도 주는데 그 뭐 희귀한 일이죠. 근데 보통 요만한 거 한 개 주던지 하는데 그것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 화투도 잘 모르다 보니까 이게 영화 타자 보니까 화투도 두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뭘 뭐 베팅을 더 하기도 하고 나는 죽겠다 다이 이러더니 저게 뭐 하는 게임인가 인터넷에 좀 궁금해가지고 나는 뭐든지 궁금한 건 못 참으니까 찾아봤어요. 근데 아 그게 섰다라는 게임인 것도 이제 알았고, 근데 어이없는 것은 나도 모르게 내가 쓰는 용어 가운데 이 화투 섰다 용어를 내가 쓰고 있는 걸 알았어요. 예를 들면 뭐 땡 잡았다 이런 말도 우리 주위에 쓰기도 하고, 뭐 한 끗 차이다, 그 한 끗이 뭔지도 뭔 말인지도 모르고 쓰는데 아, 이 거기서 나온 말이구나. 우리 젊은이들은 왜 게임에서 나온 용어를 이상하게 많이 쓰는데 노름에서 나온 용어도 내가 쓰고 있구나. 하여간 이 섰다에서 그 두 장 받아갖고 자기에게 아주 들어온 이 두 장이 좋은 패라고 생각들면 거액을 베팅하죠. 또 자기 패가 남보다 안 좋다 싶으면 이제 죽어버리는데 영어로 다이 이렇게 이제 포기를 하는데, 근데 자기가 좋은 패라고 생각했는데 까보니까 아니다 이러면 이제 폭망하죠. 오늘 이 거룩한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왜 노름 이야기를 하냐 하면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을 찾아온 사탄, 사탄과 예수님의 대화에서 사탄의 말이 마치 패를 잡고는 승리를 확신하고 노름꾼이 전재산을 베팅하는 것과 똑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사탄의 베팅에 자기도 승리를 확신하면 콜! <laughs> 우리 예수님은 콜 하지 않고 다이 선언했는데 기어코 사탄이 예수님의 패를 까보자고 깠더니 예수님의 손에 이게 들려있어요. 이게 아시죠? 뭔지 이거 38 광땡이 <laughs> 들려있었어요. 사탄이 한마디로 폭망했습니다. 이 몰빵했다가 폭망했어요. 사탄의 마지막 베팅, 사탄의 몰빵이 대체 뭐였는가 이걸 알기 위해서, 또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두 번이나 유혹했다가 실패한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셨다. 이렇게 됐어요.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었다. 자, 여러분, 천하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줄 수 있는 지극히 높은 산, 그 어딜까요? 지극히 높은 산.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산은 헤르몬산 2850m, 우리 백두산보다 더 높죠. 거기 가면 천하만국을 볼 수 있나요? 안 되나요? 그러면 이 산은 어떻습니까? 에베레스트 8848m. 근데 뭐 8800이나 뭐 18,000이나 뭐 어디로 올라가더라도 어느 산에서 천하만국을 볼 수 있는 데가 있을까 없을까? 그런 산은 이 눈으로 그렇게 볼 수 있는 데는 없어요. 그리고 이 에베레스트는 가면 구름이 잔뜩 껴있고 주위가 보이지도 않고 뭐 이 헤르몬산 간다고 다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어디냐 할 때에 누가복음 4장에 봐도, 마태복음 4장 보고 있는데 누가복음 4장 가도 사탄이 예수님 시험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 나와요. 마귀가 예수님에게 순식간에 이걸 보여줬다고 생각하거든요. 순식간에 이렇게 되는데 헬라어를 봐도 그 똑같은 표현이에요. 순식간에 보였다는 볼 때, 아, 이거는 정말 이 육 안으로 천하만국을 보였다보다 심리적으로 혹은 환상적으로 보여줬다는 말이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에게는 실제로 그 정도 능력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것까지 한꺼번에 보일 수 있는, 환상적으로 보일 수 있는 능력이 사탄에게 있어요. 그래서 있는 걸 순식간에도 보여줄 수 있지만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해서 보여줄 수 있는 능력도 사탄에게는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순식간에 보여주면서 유혹했던 그 사탄, 그 사탄이 우리 성도에게 찾아온다 안 찾아온다? 성도에게도 찾아오고 성도에게도 볼 수 있는데 또 그걸 자기 것처럼 준다고 유혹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사람들이 속는다는 거죠. 넘어간다는 것이죠. 하여간 세상의 영광을 순식간에 보여준 우리 예수님께 보여준 사탄이 예수님에게 이걸 너에게 다 주마. <laughs> 사탄이 지금 엄청난 미끼를 투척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덥석 그 미끼를 물기를 바랬죠. 콜! 이래야 되는데 전재산을 베팅했는데 조건이 뭐예요? 조건이 뭐냐면 엎드려 경배하면, 네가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엎드려 경배한다면 항복하는 것이고 섬기는 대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사탄이 성도를 찾아와서 똑같은 짓을 늘 합니다. 세상의 영광을 순식간에 보여줍니다. 때로는 실물을 통해서도 보여줘요. 실물 중에서 우리 왜 마트에 가면 요만한 거 한 개 드셔보세요. 먹으면 갑자기 입맛이 돌고 한 봉지 사고 싶어 하는데 온 세상을 다 보여주는 게 아니라 온 세상의 한 부분을 싹 보여주기도 하고요. 실물 아닌 TV나 인터넷 등등에서 영상을 통해서도 보여주는데 굳이 실물 영상이 아니어도 우리 마음 안에 보여줄 수 있는데요. 우리 재밌는 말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데, 근데 그 말이 맞기도 하지만 꼭 맞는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이 그 어떤 소설을 보고 매우 감동을 받았을 때 너무 소설이 좋으니까 소설을 영화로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럴 때에 너무 감동받으면 꼭 영화 보러 가고 싶어요. 갔다 오면 어때요? 반드시 실망한다. 소설로 보고 감동한 것은 영화 보면 꼭 실망해요. 왜요? 이게 눈으로 본 것보다 마음속의 상상력이 훨씬 더 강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도 우리에게 실물이나 영상보다 환상을 속에 심어주면 이게 더 강렬한 거예요. 이게 속된 말로 미치는 거예요. 불신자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신도도 찾아오고요, 목사도 찾아오고요, 뭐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리고 불신자는 어차피 사탄이 자기 졸개니까 굳이 신경 안 써도 되는데 한 명이라도 신자를 거꾸로 때려야 뭐 사탄 입장에서 성과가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사탄이 찾아와서 이거 네가 섬기는 것을 살짝 바꾸면 나한테 한 번만 경배하면 내가 다 주마, 이렇게 유혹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그 사탄의 베팅에 콜 외치면서 따라가요. 신자들이 평소에 이렇게 노래 부르죠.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웬걸요? 사탄이 찾아오기 전까지는요. <laughs> 사탄이 나를 미혹하기 전까지는 다 버렸는데 너무너무 좋은 걸 보여주면서 이거 다 줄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거는 정말 입에 풀칠하기 어려운 사람들 또는 그런 나라, 그런 시절에만 넘어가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풍요롭고 화려하고 평안한 때에 더 잘 넘어가요. 맛을 봤으니까 이것도 좋은데 더 화려한 걸 준다니까 오히려 더 잘 넘어가는데, 분명히 알아야 할 것 한 가지, 다 거짓말이야. 내가 사탄의 유혹은, 그럼 여러분이 거짓말이야 해봅시다. 사탄의 유혹은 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이야.
여러분, 그 낚시, 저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잘하지는 못하고 또 갈 기회가 없어서 못 가는데, 낚시 가운데 루어 낚시라고 있어요. 루어 낚시가 뭐냐면 이 루어라는 말이 영어로 루어라는 말이 유혹한다, 뭐 꿰는다, 또는 뭐 이렇게 유인한다, 뭐 이런 뜻이고, 또 명사로 하면 유혹, 또 매력, 뭐 이런 뜻인데요. 이 루어라고 부르는 물고기, 보통은 지렁이나 새우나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걸 주는데, 이 루어 낚시는 먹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겉모양이 꼭 맛있는 물고기처럼 생긴 것을 던져놓고 감으면, 릴을 감으면 이게 끌려오면서 헤엄쳐 오는 것 같은데 그걸 그냥 매혹당해서 확 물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낚시에 걸립니다. 사탄이 사람을 유혹하는 것도 진짜를 주는 게 아니고요, 가짜를, 이걸 주는 거예요, 루어를. 근데 이게 물고기만, 우리 보통 그 왜 머리 안 좋은 동물과 물고기나 조류를, 조류 중에서 머리 좋은 것도 있던데 물고기 머리 안 좋거든요. 물고기 먹이 줘보세요. 배 터지게 먹고 이러잖아요. 금붕어. 근데 사탄이 우리를 물고기 취급하는 거예요. 예. 우리 머리 안 좋으면 저 물고기냐 아니면 뭐 저 닭머리냐, 예, 닭머리 취급하는 거예요. 루어를 던지는데, 근데 왜 사탄이 이런 짓을 하냐면 사람들이 루어를 덥석 무는 일이 있으니까. 누구도 문다? 신자들 중에서도 문다는 거죠. 여러분, 사탄의 베팅에 콜하지 않으려면 사탄이 던지는 그 미끼가 루어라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이 루어를 덥석 물었던 사람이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거짓말하는 사탄의 거짓말에 그 루어에 환장해하니까 선악과가 뭘로 보였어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그 지혜롭게란 말은 하나님처럼 자기를 만들어줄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온 인류가 죄인이 되어버렸는데, 하나님의 원수가 되어버렸는데, 지옥으로 갈 운명인 우리를 예수님이 살려주시러 왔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루어의 실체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루어를 덥석 물 수가 없는, 물려고 해도 물 수가 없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이제 우리 신자가 사탄의 루어를 덥석 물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 옛날에 80년대에 나온 번역대 나온 책 제목이 예수라면 어떻게 하실까? 나중에는 님자를 붙였더라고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런 책이 있는데, 오늘 우리 사탄의 루어를 안 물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잘 보고 배워야 됩니다. 이 사탄의 이 루어는 물고기도 덥석 무는 이유가 이게 화려하고 이게 맛있어 보이기 때문인데, 사탄의 화려한 유혹, 거짓 이 환상을 우리는 덥석 물 수 없어요. 그 없는 이유를 세 가지를 오늘 본문 속에서 말한 것을 찾아볼 텐데, 이 말은 동시에 여러분 이 사실을 꽉 알고 덥석 루어를 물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사탄의 루어를 덥석 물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사탄은 세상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사탄은 세상 주인이 아닙니다. 여러분, 조선 말기에 평양에 들어보셨나요? 봉이 김선달이라는 천하의 사기꾼이 살았는데, 김선달, 이 선달이라는 것이 직책 이름인데요. 이 직책도 무과에 급제하면 받는 직책 이름인데, 이 무과 급제 자체가 사기쳐가지고 속임수로 무과 급제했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한 여러 그 사기친 것 중에서 아주 유명한 게 뭐냐면 대동강을 팔아먹었대요. 무슨 소리예요? 대동강을 어떻게 팔아먹어요? 근데 어떻게 대동강 팔아먹었냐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십니까? 여기도 역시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 좀 어떻게 하냐면 그 물장수 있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물 퍼가는 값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받냐? 물장수들을 모아가지고 미리 자기가 돈을 두둑히 줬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듭시다. 요즘 같으면 한 번 퍼갈 때 한 개에 5,000원 해가지고 두 개 퍼가면 10,000원 이렇게 하냐면 미리 한 50만 원씩 주는 거예요. 그럼 와가지고 한 번 퍼갈 때마다 10,000원씩 줘. 그럼 전부 다 이 사람 앉아갖고 10,000원씩 받고 물을 퍼가거든. 장사꾼들이 가만히 보니까 저 진짜네? 아니 저 물 퍼가가지고 파는 저 사람도 장사꾼인데 돈을 내고 사가지고 안 해주고? 그러니까 진짜 이 대동강이 저 김선달 이렇게 맞구나. 그래서 여보시오, 그거 우리한테 파시오. 그래서 이제 수천 냥에다가 이걸 팔고 자기는 사라졌는데, 김선달이 사라지고 나서 물장수들에게 다 10,000원씩 내시오 그랬더니 무슨 미친놈들아 보겠나 몰매를 맞고 쫓겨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웃겨요, 그죠? 근데 웃기는 게 아니라 사기꾼들은요, 진짜처럼 만들어 누가 봐도 오죽하면 상인들이 그걸 사겠냐고. 근데 김선달은 자기 것이 아닌 이 대동강을 자기 것처럼 속여갖고 팔아먹었는데, 사탄이 예수님 와갖고 천하를 너에게 주마, 천하인공을 주마. 근데 이거는 김선달의 거짓말보다 훨씬 어이없는 거예요. 얼마나 어이없냐면, 김선달은 내 것도 네 것도 아닌 대동강을 팔아먹었는데, 지금 사탄은 예수님에게 누구 걸 팔아먹겠다는 거예요? 예수님 거를 팔아먹겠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은금은 누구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에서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하나님 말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즉 만물도 하나님이 지었고 사람들도 하나님이 지었는데 짓는 목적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영광 돌리라고 만들었는데, 지금 사탄이 하나님이 지은 만물, 하나님이 지어놨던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팔아먹겠다고 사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겠냐. 여러분, 삼성전자 앞에 딱 서갖고 내가 이재용 씨 보고 이거 내가 원래는 이거 너무 비싸지만 이거 내가 너한테 싸게 줄게 이러면 이재용 씨가 나보고 사겠어요? <laughs> 내가 미친 사람이야, 미친 사람. 삼성전자를 이재용 보고 사라 그러면 사겠냐고. 사탄이 지금 이 헛소리야. 우리 요한복음 1장 3절에서 지어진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다 예수님이 만들었단 말이죠. 지어 만드신 당사자고 지금도 소유자이신데 그분에게 와가지고 천하만국의 영화로움을 너에게 다 주마. 단 내게 엎드려 굴복하고 절해라. 이게 무슨 헛소리입니까? 자, 그러면 예수님 앞에만 그게 헛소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자녀의 권세가 뭐요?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이거든요. 아버지가 갖고 있으면 요새 우리나라에 그 상속세가 너무 많아서 큰일이다. 이게 이제 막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상속세 때문에 다 팔고 저기 뭐죠? 상속세 없는 나라로 도망간다 이런 말도 있던데, 자, 상속세가 없다고 가정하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아버지가 1,000억을 가졌으면 자식이 그대로 내 거죠. 그죠? 하나님의 나라는 누가 상속세 안 받아가잖아요. 우리 천국을. 그러니까 내가 상속자니까 아버지가 전부 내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즉 우리 예수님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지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나라의 주인인데 사탄이 와가지고 뭐라요? 야, 이거 너 줄게. 이거 너 사라. 헐값에 사라. 이렇게 유혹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루어 낚시에 덥석 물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 사탄은 세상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탄 건 줄 알고 사탄이 준다니까 덥석덥석 무는지, 물었다가는 그 안에 낚시바늘이 확 낚아채갈 것이고 한번 낚이면 평생 아니 영원토록 끌려가는 비참하고 불행한 상황이 됩니다. 두 번째 못 그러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사탄에게 절할 수가 없어요. 엎드려 절할 수가 없어요. 사탄이 예수님에게 첫 번째 유혹, 두 번째 유혹 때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근데 이번에는 그런 말 안 하고 만일 내게 엎드려 절하면, 엎드려 경배하면 이런 소리를 했어요. 엎드려 경배한다는 것은 주인을 바꾼다는 이야기예요. 섬길 자를 바꾼다는 얘기인데 예수님은 창조주잖아요. 사탄은 뭐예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을 섬기라고 만들어 놓은 피조물인데 이놈이 타락해갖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도망가버린 피조물. 종놈이 주인집 보물을 훔쳐갖고 도망갔는데 나중에 종놈이 주인에게 다시 오더니 협상합시다. 그건 협상할 게 아니라 패 죽여야 될 놈인데 협상합시다. 뭘 협상할까? <laughs> 그랬더니 주인이 <laughs> 어이가 없어서 뭐 협상했더니 당신이 주인의 권리를 나한테 넘기면 내가 이 보물 돌려주겠소.
너 종놈, 너 놈도 내 소유물이고 이 보물도 내 건데 지한테 주인의 권한들, 주인 자리를 내놓으면 보물을 돌려주겠대. 이게 무슨 말장난입니까? 근데 이런 말장난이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통할 리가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그거 안 통했잖아요. 사탄이 지금 이제 포기하고 도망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 찾아와갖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똑같은 수법으로 지금도 늘 유혹하고 있습니다. 주인을 배신하고 도망갔다가 지금 와서 협상하자고 말하는 이 어이없는 종놈이 주인에게 안 통하니까 뭐하냐면 주인집 아들을 꼬시는 거예요. 아직 어린 아들, 5살밖에 안 돼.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옛날에 자기 집 종이었으니까 뭣도 모르고, 오, 예, 아저씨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 줄게. 그 대신에 네가 앞으로 나이 들어 어른 되면 너 아직 철이 없잖아. 그러니까 네 모든 거 내가 잘 너를 도와줄 테니까 네가 이제 나를 주인님으로 모셔라. 이게 무슨 어이없는 소리인데 너무 철이 없어가 너무 어려가지고 아 그럴까요? 이렇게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모든 것은 우리 아버지 거예요. 우린 그 아버지의 자녀입니다. 자녀에게 와가지고 지가 주인 하겠다는 거예요. 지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놈은 패 죽여야 될 놈이지 엎드려 절할 놈이 아니에요. 사탄은. 우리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이 종놈에게 엎드려 절하면서 주인님으로 모시겠습니다 할 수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 대신에 사탄을 주인으로 받아들이거나 엎드려 경배할 수 없습니다. 사탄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를 배신한 놈입니다. 그런 놈을 벌받아야 할 놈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원수인 사탄은 우리에게도 원수입니다. 사탄은 내가 너를 행복하게 해줄게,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해줄게, 지가 그럴 능력도 없는데 그럴 자격도 없는데 우리 아버지 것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한대. 그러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놈이 아닌 파멸시킬 놈입니다. 여러분, 귀신에게 들린 사람들이 막 무당짓 하다가 무당이 참 돈도 많이 벌고 지위도 올라가고 아들 딸 낳고 너무 행복하게 잘 살더라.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귀신에게 사로잡힌 사람은 반드시 비참하게 끝납니다. 그런데 귀신이 오면 무당만 만드는 게 아니고요, 마약에 사로잡힌, 마약을 먹었더니 인생의 모든 고달픔이 사라져갖고 아플 때도 마약 먹으니까 싹 아픔이 해결되고 괴로움도 해결되고 그래가지고 너무 이제는 근심 걱정 없어 행복하게 살더라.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것 같으면 왜 국가에서 이걸 문제 삼겠어요? 마약까지 안 가도 괴로울 때만 힘들 때만 늘 술에 의존하는 사람도 잠이 안 와도 술에 의존하고 마음이 힘들어도 술에 의존하고 몸이 피곤해도 술에 의존하고 알코올 중독해서 비참하게 죽고 끝나지. 그래서 근심 걱정 해결하고 잘 살더라. 그런 말이 없습니다.
사탄은 언제나 그렇게, 요즘은 야, 남자로 태어났다고 평생 남자로 살 필요가 있니? 여자로 태어났다고 여자로 살 필요가 있니? 그래서 성전환 수술을 권하더니 이제 법을 바꾸어서 성전환 수술까지 할 필요가 뭐 있니? 그거는 인권 침해야. 그냥 내 그대로 여자라고 선언하고 국가에서 법에서 인정해주고 일본에서도 그거 인정해주는 법이시겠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그걸 좋다고 대법원 행정처가 그 짓을 하겠다고 하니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모르면 몰라도 알고는 가만히 있으면 큰일이에요. 절대로 가만히 안 있고 우리가 투쟁을 하고 있는데, 성전환 수술을 하는가 하면 말 같지도 않는 동성애 같은 걸 한 에이즈 걸려서 성전환 수술한 사람 남보다 20년 이상 빨리 죽습니다. 에이즈에 걸리면 역시 한 40, 50대 다 죽습니다. 비참하게 끝납니다. 마약이든지 동성애든지 이 모든 것은 한 번도 하면 안 돼요. 한 번 하면 안 돼요. 한 번을 안 해야지. 사탄은 우리에게 찾아오면 별의별 희한한, 처음에는 그러면 인생이 바뀌고 새 출발하고 그럴 것 같은 유혹을 하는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걸 멋모르고 끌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탄에게 절대로 굴복해서도 안 되고, 아니 굴복할 수가 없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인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만 경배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이 말도 안 되는 소리에 그냥 논리적으로 반박해도 되는데 이번에도 역시 기록되었으되, 즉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갖고 유혹을 물리칩니다. 뭐라 그럽니까? 주 너의 하나님만 경외하고 경배하여 하였느니라. 하나님 대신에 우상 만들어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2계명에서 그것을 신명기 6장 13절에서는 이렇게 말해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절할 수 있는 대상은 딱 두 종류밖에 없어요. 하나님하고 사람하고. 사람 중에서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귀한 사람 앞에 우리가 고개 숙여 절할 수도 있고 엎드려 절할 수도 있고 설날이라고 우리가 세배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부모님이라도 돌아가시고 나면 영정사진 앞에 혹은 무덤에 가가지고 우리가 넙죽 절하는 것은 당치 않습니다. 왜요? 사람의 정체성은 영혼에 있어요. 영혼이 없어진 사람은 어떡합니까? 태워버리거나 흙에 묻어 썩어버려요. 그게 사람이 아니란 소리예요. 사람의 정체성은 영혼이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영정사진 앞에 가서 넙죽 엎드려 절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장례식 가면 고인에게 예의는 갖추지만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부모님의 무덤에도 절하지 않는데 사탄에게 절하는 거 더더욱 있을 수가 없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 말씀했어요. 우상제사 제단에 엎드려 절하는 건 뭐냐면 귀신에게 절하는 것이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20절 시작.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사탄, 귀신에게 절하고 숭배하는 거 있을 수 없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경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고귀한 자녀예요. 여러분 스스로가 별 볼일 없는 사람, 시시한 사람 아닙니다. 아무도 알아지 않는다. 아무 나이가 너무 어리다. 내가 너무 돈이나 지위가 없다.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고귀한 자녀이지 시시한 사람 아니에요. 그러므로 사탄에게 엎드려 절하는 것, 경배하는 것 아니요. 오로지 하나님만. 자, 이제 말씀을 제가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와서 마지막 베팅을 했습니다. 자기 전 재산을 몰빵했습니다. 예수님이 사탄의 그 루어를 덥석 물어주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이 사탄의 장난질은 하나부터 열까지 한 개도 말이 안 돼. 한 개도 말이 안 돼. 왜 말이에요? 첫째, 이 모든 것을 주마. 자기 거야? 아니, 이건 김선다리가 대동강물 팔아먹은 것보다 더 어이없다고요. 왜? 하나님의 건데 하나님한테 와서 살아. 줄게. 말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소유입니다. 게다가 내게 엎드려 절해라. 즉 주인의 자리를 내놓아라. 내가 이거 줄게. 주인의 자리를, 아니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고 싶단 말이 아니가 주려고 해도 줄 수가 없어. 이건 예수님에게 말이 안 되던 그것을 이제 사탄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 아들, 딸들에게 와서 아직 어리니까, 주인의 자녀가 어리니까 꼬시면서 내가 너 줄게. 이 루어라는 말 자체가 환상이잖아요. 매력이잖아요. 거짓말이잖아요. 루어를 덥석 물어라. 아니 지렁이 하나라도 먹다가 끌려가면 억울하지만 덜 억울할지 모르는데 루어는 아예 먹을 게 없다니까요. <laughs> 물고기, 루어에 걸린 물고기는 좀 더 억울할 것 같아. 지렁이나 뭐 새우나 먹고 죽은 게 아니고 아예 아무것도 못 먹고 낚시바늘에 바로 끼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게 루어를 던졌다가 실패해서 억울한, 지는 억울한 거야. 사탄이 지금 와갖고 한 번 더 억울하게 만들어 줍시다. 우리도 루어를 패. 그들도 안 바쁘리면 사탄이 환장하겠죠. 네, 사탄을 한 번 더 실패하게 만들어 주십시다.
그렇게 사탄의 유혹을 물리칠 때에 어떻게 되느냐? 우리 예수님이 세 가지 유혹을 다 물리쳐버릴 때에 천사들이 와서 수종드니라. 예수님께 천사가 수종들었는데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사탄이 나보고 친구하자, 내가 너 엄청 좋은 친구 돼줄게, 그거 덥석 손을 잡지 않고 그거 덥석 물지 않고 물리치면 누가 와서 친구냐면 천사가 와서 저와 여러분의 친구가 되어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사탄과 놀지 말고 천사랑 친구합시다. 제가 할게요. 사탄과 놀지 말고, 네, 천사랑 친구합시다.
천사랑 친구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서 우리를 섬겨주게, 우리를 도와주게 하시는데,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들이 내 주위에서 10명이 100명이 사탄을 받아들이고 사탄과 짝하고 사탄과 친구 하더라도, 이게 요즘 대세래, 유행이래, 아니 무슨 음식이 유행했고 옷이 유행했고 노래가 유행했더라도 사탄과 친구하는 것이, 요즘 보니까 사탄과 친구하는 게 상당히 유행이 되고 있어요. 아무리 유행에 첨단을 가더라도 나는 그런 거 안 해. 사탄과 친구 안 해. 오직 난 천사랑 친구하고, 그리고 천사의 도움받아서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
바로 우리 예수님의 선포예요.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고 그만 섬기라 하였느니라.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만 섬깁니다.